변형 유형 집중 공략. 사 콤마 삼, y는 x 위에 있는 점 P, x축 위에 있는 점 Q가 있는데 이 선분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요. 자, 이 선분이 직선으로 펼쳐져 있었으면 최소 길이를 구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꺾여진 부분을 펼쳐주세요. Y는 x 때문에 꺾인 거니까 이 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시켜주세요. 수직 이등분으로 건너가죠. 자, 이 점을 에이 일번이라고 할게요. Y는 x 대칭은 x좌표와 y좌표를 바꾸면 되죠. 삼 콤마 사. 그리고 여기서 이제 꺾여져 있는데 그걸 피기 위해서 x축에 대해서 대칭시켜요. 수직 이등분으로 건너가죠. 요 점을 에이 투라고 할게요. x축 대칭은 x좌표 그대로 y 부호 바뀜. 자, 그러면요. 피에이 원과 피에이 길이가 같고요. 큐에이와 큐에이 투가 길이가 같아요. 한 변 공통, 변의 길이 같고 끼인각이 구십 도, 에스에이에스 합동인 거죠. 이쪽도 마찬가지로 합동이 돼요. 그렇다면 이 선분의 길이의 합은 이 선분의 길이의 합과 같고 이 선분의 길이는 직선일 때 가장 짧죠. 즉 에이 원과 에이 투를 직선으로 연결했을 때가 가장 짧아요. P점과 Q점은 그림에 고정된 것이 아닌 거거든요. 가장 짧도록 하는 P의 위치는 여긴 거고 Q의 위치는 이쪽인 거죠. 그래서 다시 보면 이렇게 이렇게 이 선분일 때가 가장 짧고요. 이 선분과 길이가 같은 게 여기가 이쪽과 같고 여기가 이쪽과 같기 때문에 최소 길이는 에이 원과 에이 투 선분과 같아요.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루트 사에서 삼 뺀 거 제곱, 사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면 칠의 제곱, 루트 오십, 이십오 곱하기 이니까 오 루트 이. 거리의 최소값은 오 번.